안녕하세요. 맘세종티비의 그레이스예요. 어느 봄날 우편함에서 발견한 귀한 소포. 언박싱 영상으로 같이 꺼내봐요. 발신인을 보니 너무 반갑습니다. 썬박사 문학치유티비님이 시집을 보내주셨어요. 제목은 오해뭉치이고요. 자필로 힘이 되는 글귀도 적어주셨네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목차를 살펴보는데 어서 읽고 싶어지네요. 교보문고에서도 예스이십사에서도 구글링에서도 볼 수는 있지만 작가의 숨결을 전해받고 싶었습니다. 두근콩님의 금손입니다. 댓글 잘 써서 선물 받은 그림이에요. 저 댓글 써서 뜯는 사람 아니에요. 작가님의 사인 영광이에요. 최초 공개 때 달려와 용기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댓글이 적절하다고 칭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오로빅님, 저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몽스님, 링크 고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선물 주고 싶다시지만 사양했습니다. 마음만 받았습니다. 그러나 책 욕심은 좀 부려봤지요. 만원의 기적에 동참하기도 하고 협력으로 선을 이룰 수 있으면 기꺼이 구매하고 작은 힘이 필요할 땐 저도 달려갑니다. 요새 이 시집을 들고 다녀요. 휴대용 독서대를 펴고 시 한 수를 읽어봅니다.
아름다운 숙명. 신선미. 진짜 농부는 밭에서 일하다 비가 내려도 비를 피하려 안절부절하지 않는다. 젖은 듯 마르고 마른 듯 다시 젖어 사는 삶. 들에서 비에 젖는 것을 삶이라 여기는, 숙명이라 여기는 농부. 비에 젖다가 바람에 마르다가 다시 젖는 삶. 비에 젖어도 부르르 털고 태연하게 씨를 뿌리며 가사 없이 흥얼거리는 삶. 진짜는 삶이라는 밭에 내리는 비 바람을 피하지 않는 사람이다.